자, 오늘은 씨피유를 엊그제 이전에 올라가겠죠 아마. 고객님 이 세대를 바꿔드렸어요. 그냥 이, 삼 세대 보드를 같이 써죠. 삼 세대는 이렇게 많은데 이 세대가 없어요. 테스트용으로 가지고 있는 거거든요. 고장난 거 들어오면 어떤 게 불량인지 찾을 때 그 보드 보니까 씨피유가 삼 세대에 지원이 안 됐었죠. 그래서 지원 안 되는 보드들이 있더라고요. 저는 당연히 다 될 줄 알았는데 바이오스 업데이트하면 고객님 컴퓨터가 이 세대면 이 세대 CPU 바꿔봐야 되잖아요, 점검할 때. 그래가지고 이 세대 씨피유를 거기 넣어주고 나니까 이 세대 씨피유가 없어요. 생각해보니까 제 상단 컴퓨터 이게 이 세대더라고요. CPU 이삼일공이죠. 보드는 애즈락 에이치 육십일 엠 에이치브이. 검색을 해보니까 요건 삼 세대 지원하죠. 요렇게 삼 세대 아이쓰리, 삼 세대 아이파이브, 아이세븐 대부분 지원을 하죠. 그래서 오늘은 컴파리, 제 컴퓨터 레드코 컴퓨터의 씨피유를 교체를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바이오스 정보를 볼게요. 바이오스 업데이트를 해야 될지 해가지고 뜯어가지고 삼 세대를 바꾸겠습니다. 요건 이 세대를 하나 빼가지고 보관을 해야죠. 피 이 점 이네요. 바이오스 한번 볼게요. 에이치브이지에스, 이건 뭐지? 에이치브이지에스. 어, 이거 보드, 바이오스 보드가 검색이 안 되네요. 이 점 이면 삼 세대 가능하다네요. 일단 보드가 아까 제가 본 그 보드가 아니네요. 아까 제가 본 건 에이치브이에스였거든요. 에이치브이지에스. 일단 삼 점 삼 가능하다니까 그냥 사용하면 되겠네요. 램은 제가 사 기가 두 개 가지고 팔 기가 쓰거든요. 요거 상담용이거든요. 고객님한테도 그렇게 하거든요. 컴퓨터 그냥 사무용으로 쓰시면 코디오 이런 거 말고요. 고장만 안 나면 그냥 쓰시라 하거든요. 고장 나가지고 수리 비용이 더 많이 나오겠다, 부품을 바꿔야 된다, 보드를 바꿔야 된다 그러면 일 세대, 이 세대 이거는 보드 바꿀 가치가 없거든요. 그래서 그냥 씁니다. 파워도 뻥파워. 소리 들리시죠? 뻥 소리, 깡통 소리. 상담용 끊겨거든요. 고객님하고 견적서 보거나 사양 검색 같은 거, 인터넷 성능 비교, 인터넷에다가 CPU 성능 비교, 그래픽카드 성능 비교 이런 거 고객님이 잘 모르셔가지고 고민하실 때, 그럴 때 켜가지고 하거든요. 여기서 견적서도 같이 보고 요런 거 뻥파에다가 요렇게 쓰셔도 문제 없습니다. 이거를 내가 언제 바꿨더라? 바꾸고 어쨌든 한참 됐는데 일 년 넘었을 거예요. 이거 쓰는데 문제 없어요, 이렇게 돼도. 그래서 사무용 쓰시는데 좋은 거 써야 된다, 뻥파워 쓰면 안 된다 그러시는데 그냥 쓰시면 쓰면 돼요. i five 이삼일공, 이삼일공. 인터넷에 검색해 보니까 바이오스 버전 이 점 이인데 그러면 삼 세대가 된대요. i five 삼사칠공이 있네요. 요거 넣어야겠네요. 쓰리. 그리고 가끔 간단한 게임도 해요. 그냥 캐주얼 게임 있죠. 본의 아니게 제 메인 컴퓨터를 뺏기면 이걸로 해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여기는 피씨가 두 대니까 네트워크로 할 수 있잖아요. 놀아줄 때 가끔 하는 경우가 있긴 있어요. 이런 똥썸을 쓰면 되죠.
완전 골드, 금색 써멀. 똥써멀이라고 진짜 똥색이에요. 똥색이 금색 맞죠? 개인마다 똥색이라는 색깔이 다르긴 해도 똥써멀 똥색이라서 진짜 금색이네요. 이거는 써멀이. 바이오스도 안 올려도 되고 바이오스 올리는 거 하려고 했는데, 아이고 아이고. 자, 되네요. 전원 돌았고 키보드 불 들어왔고 됐다. 오, 자동으로 되네요. 자동으로 되는 게 아니고 되네요. 그러면 다음에 수리하거나 할 때 이 세대 요거 쓸 수 있고, 아이고 아이고, CPU 바뀌었다고 화면이 요만해졌네요. 그래픽 드라이브만 괜찮으면 괜찮을 건데, 어, 되네요. GTX 육오공 사 코어 사 thread i five 삼사칠공 됐죠. CPU 점유율도 괜찮고요. 야, 아이파이브라 온도 높네요. 아, 점수 천 점도 안 나오네요. 삼 점 구삼 부스트 잘 터지고 육십구, 육십팔, 칠십, 삼 점 오 기가 정도 터지나 보네요. 온도가 올라가죠 계속. 그런데 씨피유를 이렇게 백 퍼센트 사용하진 않을 거예요. 상담용으로만 쓸 거니까. i five 삼사칠공 요 정도도 i five 삼 세대잖아요. 요 정도도 기본 쿨러 쓰면 이렇게 온도가 계속 누적이 돼요. 성능이 더 낮으니까 코어 네 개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게임할 때 다 써버리거든요. 그리고 CPU 점유율도 높고요. CPU 요즘 거 좋은 거는 점유율 오히려 낮은데 온도가 더 많이 올라가요. 한 시간 정도 해버리면 throttling 걸려요. 그래서 제가 매일 열관리, 싸제 쿨러 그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런데 사무용으로 쓰잖아요. 상담용, 사무용 성능이 어느 정도 차이가 나냐 요런 거 검색할 때, 요런 거 할 때는 CPU 얼마 안 써죠. CPU 많이 안 쓰니까 그냥 기본 쿨러 쓰셔도 됩니다. 그래서 고객님한테 여쭤보고 어떤 용도로 쓰시냐, 컴퓨터 기본 쓰신다 그러면 그냥 쓰셔라. 게임 하신다 그러면 쿨러 하나 바꾸셔라 다음에. 그리고 지금 바꾸시지 마시고 잡내기 심하다 그러면 바꾸셔라. 그렇게 안내를 드립니다. 무조건 팔고 싶어서 바꾸라고 하는 건 아니고요. 간단하게 CPU 업그레이드. 그래서 업그레이드란 게 이렇게 CPU 정도 바꾸는 거지 램 추가하고 그 정도지. 간혹 그런 문의가 많이 와요. 간혹이 아니고 문의가 많이 와요. 저는 컴퓨터 판매보다는 수리 쪽, 업그레이드 쪽 이런 쪽이 더 많다 더 많다 해야 되나, 월마다 다른데 지금은 추석 전인데 판매가 더 많기는 해요. 지금은 많고 평상시 대부분 체감적으로 보면 수리가 훨씬 많거든요. 업그레이드나 그런 거 보면 잘 모르셔서 그러는데 업그레이드 견적을 보내주시고 업그레이드 어떤 거 하면 되냐 하는데 고객님이 어떤 게 부족하신지 모르는데 게임이 어떤 부분이 안 되는지 모르는데 제가 업그레이드를 그렇게 하시라 추천을 못 드리죠. 그게 진짜 사기꾼이죠. 뭐 바꾸시면 되겠네요, 뭐 바꾸시면 되겠네요, 그렇게 하는 게. 얼리 어답터라서 컴퓨터를 부품 바꾸는 걸 좋아하셔가지고 얼리 어답터까지는 아니고 부품 바꾸는 거 좋아하시고 해가지고 업그레이드 하시는 건 괜찮은데 저한테 들고 오면 제 공인비가 나가잖아요. 공인비, 고객님 공인비를 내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게임이 끊긴다 그렇게 하시면 가져오셔가지고 제가 점검해보고 디스크 고장이면 디스크를 바꾸셔라. 그 다음에 씨피유가 하는 게임에 비해서 낮다 그러면 CPU 중고를 하나 구해오시면 바꿔드리겠다. 램이 부족하면 램 하나 추가하시면 되겠다. 디쓰리면 가지고 있는 중고 이런 거 하나 꽂아드리고 그렇게 하는데, 그냥 자기 컴퓨터 사양 보내고 어떤 거 업그레이드 하면 좋을까요? 그러면 다 바꾸면 좋죠. 다 바꾸면 저도 공인비 많이 벌고 좋죠. 문제가 없으면 안 하셔도 되는 거거든요. 저한테 어떻게 바꾸어야 되냐 그렇게 물어보시면 저는 필요에 의해서 어느 걸 필요하신가 맞춰서 바꿔드리는 거죠. 저한테 어떤 게 바꾸면 좋겠냐면 저는 다 바꾸라고 하죠. 보드부터 해가지고 CPU, 램, 최신형으로 디포로 해가지고 다 바꾸고, 바꾸니까 그래픽카드가 그러면 좀 부족해지고 그래픽카드도 바꾸시고, 아 그러면 케이스가 또 너무 작고 그러면 케이스 바꾸고, 그 다음에 요정도 사양의 디스크 용량 이백오십 기가 쓰시면 안 된다, 일 테라 정도는 쓰셔야 된다 해가지고 그렇게 바꿔버리고, 그러면 한 대 하는 것보다 여러 번 작업을 해야 되니까 공인비가 더 나오는 거죠. 그런 식으로 해버리면 되죠, 저는. 그런데 그런 게 아니잖아요. 잘 모르셔서 그런 건 이해를 하는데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뭐가 안 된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좋겠냐 이렇게 명확하게, 안 그러면 게임 프레임을 더 올리고 싶다 이렇게 명확하게, 안 그러면 엑셀 여는데 잘 안 열린다 이렇게 하면 솔루션을 제가 드리는 거죠. 솔루션 해결책 요청사항을 해결해 드리는 거죠. 그 외에는 두리뭉실하게 컴퓨터 사양 보내주시고 어떤 거 업그레이드 하면 좋겠냐, 제 입장에서는 다 바꾸라고 할 수밖에 없죠. 업자니까. 그래서 다 바꾸라 하면 왜 다 바꿔야 되냐, 고객님이 어떤 걸 원하시는지 모르는데 제가 어떻게 추천을 해드리냐고. 저는 업자 입장에서는 옛날 컴퓨터니까 최신형으로 다 바꾸는 게 가장 좋을 것 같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실제로 바꾸라는 건 아니고요. 너무 두리뭉실하게 얘기하시니까 제가 솔루션을 못 드린다 이 말을 돌려서 하는 거죠. 요렇게 업그레이드는 요런 식으로 하시면 되는 겁니다. 딱 필요한 거 CPU 사양이 낮다, 사양을 좀 더 올리고 싶다. 그리고 중고를 제가 안 팔잖아요. 그래서 구해 오셔야 돼요, 고객님이. 제가 구매하면 비싸요. 저는 개인 간 거래, 최저가 거래 이런 걸 못하죠. 그다음 중고 쇼핑몰 거래 이런 걸 못하죠. 그래서 업체에서 구매를 해야 되죠. 그러면 중고 부품도 비싸요. 중고 부품은 웬만하면 구해 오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남아있으면 하나 넣어 드릴 수 있는데 요건 제 테스트용 씨피유들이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바꿔드리고 넣어드리고 그런 건 잘 안 해드려요. 해드리는 경우도 있는데 너무 돈 안 되는 거, 이 세대 이런 거 제가 버리려고 놔둔 거, 테스트용으로 놔둔 그런 거는 그냥 셀러로 쓰고 하면 바꿔드리는 경우도 있는데 웬만하면 안 해드려요. 그것도 일단 손을 대면 다 공인비가 들어가잖아요. 고객님 쓸데없는 돈을 쓰게 되겠다 싶으면 안 해드리거든요. 오늘은 제 컴퓨터 하나 업데이트 하다가 업그레이드에 대해서 여차여차 얘기를 해봤습니다. 오케이, 오늘은 여기까지.